안녕하세요. 오늘은 BRS99라는 폴딩 버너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었고요. 이것도 제가 아주 잘 써서 사실 뭐 계획이나 궁금해 하신 분들 계실까봐 영상을 찍었습니다. 요 BRS는 그래도 가성비로 괜찮은 것 같아요. BRS 전체적인 버너가 불인도 그렇고 뭐 여하튼 제가 잘 써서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폴딩 식으로 이렇게 딱 조그맣게 됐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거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부탄 버너, 부탄 폴딩 버너가 이렇게 수납되어 있고, 파우치는 이렇게 쭉쭉 탄성이 있는 재질, 이거 뭐라고 하죠? 린넨 재질인가? 예. 이렇게 탄성 있는 재질이고 말랑말랑합니다. 이 버너를 잘 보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BRS라고 적혀 있고, 외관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부탄가스랑 크기를 비교하면 요만해요. 수납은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한번 열어보면, 오픈을 해보면 이렇게 버너가 숨어 있고, 이거는 동재질로 된 그 예열판이에요. 그러니까 부탄가스를 쓰니까 동계 이제 영하의 날씨에 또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화력 저하가 있잖아요. 그거를 조금 방지하고자 버너의 열을 부탄가스 쪽으로 조금 따뜻하게 해주면서 부탄가스가 원활하게 배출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고요. 이렇게 피면, 제가 이걸 보면서 느낀 게, 처음에 스노피크 그거 뭐야 폴딩 버너를 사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요. 무슨 부탄가스 쓰는 버너가 그렇게 비싼가 뭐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찾다 찾다가 이제 이걸 찾아서 쓰게 됐는데, 만족합니다. 사용감 좀 있죠? 잘 썼어요. 이렇게 있고, 부탄가스 체결을 여기 홈에 자석식이에요. 그냥 딸깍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딸깍 소리 나죠? 밀어주시고, 이거는 이제 영하권 날씨에 쓰실 때 이걸 붙여주시면 되는데, 뭐 오캠장이나 이런 데는 뭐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춥지 않으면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이거 붙이는 방법은 이렇게 돼 있죠. 이걸 딱 잡아서 이 홈에다가 이렇게 딱 놔주시면 돼요. 얘가 자석이에요. 딱 붙어요. 세게는 아니어도 탁 붙어요. 그리고 얘를 여기다 살짝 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가스를 켰을 때 뭐 냄비나 코페를 올려놨을 때 그 밑으로 열이 전해지면서 이쪽으로 이제 부탄가스를 조금이나마 데워주는 그런 방식이에요. 이거는 별도 구매예요. 제가 이 전체를 샀을 때, 이 버너를 샀을 때 금액이 한 5만원 중반 후반 그때 그렇게 구매한 것 같은데, 지금은 BRS 사건은 좀 금액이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동판도 따로 팔아요. 따로 파는 판매자 있고 같이 파는 판매자 있고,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참고를 해주시고, 네, 이렇게 됐고, 그다음에 뭐 불을 붙여볼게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버너를 올려서 지금도 열이 지금 이쪽으로 전달되는데, 이게 이제 데워지면서 부탄가스를 뜨뜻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화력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이 화구가 보시면 이 화구가 둘러싸여 있잖아요. 다른 건 오픈되어 있는 것들 많은데 얘는 둘러싸여 있어요. 그래서 바람 불 때 조금 영향을 덜 받아요. 이제 그렇게 되고, 일단 뭐 설명드릴 게 뭐 그렇게 없네요. 외관 빼고는. 네. 밑에는 이렇게 미끄럼 방지 이렇게 고무 돼 있고, 이건 이제 수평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하여튼 저희는 잘 썼어요. 이렇게 잘 썼어요. 수납도 좋아서. 그리고 한 가지, 이거 빼실 때는 이렇게 빼시잖아요. 이렇게 빼고, 예를 들어서 얘를 놓고 보시면은 이 자석식이 막 덜렁덜렁 돼요. 이게 불량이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이게 너무 불려서 체결이 안 된다 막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게 다 그렇습니다. 이런 자석식의 부탄가스를 체결하는 이 버너들은 이게 다 흔들려요. 이게 제가 저희 한국 거 Made in Korea 제품을 제품도 쓰고 있는데, 그건 역시도 이 자석식은 다 이렇게 흔들려요. 그 이유를 알아보니 위험 방지. 얘가 어디 떨어지고 뭐 했을 때 계속 불이 붙어 있지 않게 충격에 얘가 탈착될 수 있도록 이렇게 얘가 딱 떨어지는 거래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예, 이렇게 떨어져요. 예. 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뭐 막 흔들린다고 그래서 불량이 아닙니다. 근데 접을 때는 이렇게 놓고 살짝 들어서 이렇게 쏙, 아까 그 동판 이렇게 여기다 밑으로 쏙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파우치에 그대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오늘은 BRS99 폴딩 버너에 대해서 보여드렸고요. 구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알리 가보니까 이거랑 비슷한 제품 있던데요. BRS는 아니고 3만원 초중반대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뭐 저는 있으니까 뭐 사고 싶진 않은데, 여하튼 많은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